네, 안녕하십니까. To the moon, to the moon 인사드립니다. 비트코인이 달에 가는 그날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할 거고요. 오늘 정말 중요한 자료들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보십시오. 자, 일단은 지금 보시게 되면 이게 바로 뭘까요? 이게 어떤 거냐면 앞으로 비트코인의 흐름 예상도가 지금 나와주고 있어요. 지금 9월 25일이죠. 9월 25일인데 자, 이렇게 지금 얼마나 이게 잘 맞아 떨어지고 있는지 한번 보니까 비슷하죠. 거의 동일합니다. 거의 동일하다는 걸 넘어서서 거의 뭐 똑같다라고 저는 보여지기도 하는데, 어쨌든 지금 여기서 살짝 흔들리고 있는 구간들이 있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 지금 그것마저도 똑같죠. 바로 이 구간이죠. 그러면서 곧 상승이 임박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이제 미국에서 지금 제작되고 있고 비트보라고 cycle repeat chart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이게 상당히 좀 중요하게 저는 바라보고 있고 이런 내용들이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2026년쯤에 한 번의 하락 이후에 다시 한번 40만 K, 그러니까 400K죠. 400K까지 좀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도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60K 정도 되잖아요. 60K. 뭐 60K, 70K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근데 지금 이 정도 구간에서는 어쨌든 상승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구간이다. 그래서 제가 여기 이렇게 로켓까지 지금 이렇게 했는데, 이제 막 뭐예요? 그냥 벗어나려고 하는 겁니다. 어디에서? 땅에서 다시 도약을 준비하고 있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하게 근거를 좀 봐야 되는 게 이 리포트를 좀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싶어요. 여기 보시게 되면 지금 3개월간 이 모든 US, 뭐 이더리움, BNB, SOL, BTC, 솔라나 등등등 이런 것들이 뭐예요? 다 전반적으로 좋은 모습을 나타내주고 있어요. 지금 일단은 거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바로 ETF 순유입 자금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IBT, 블랙록, 피델리티, 비트와이즈 등등등 있는데 이게 전부 다 뭐예요? 전부 다 그냥 우리가 흔히들 말하는 월스트리트. 주식하시는 분들 아실 겁니다. 그러니까 월스트리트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치고 전 세계를 좌지우지하고 있는 투자 단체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일주일 동안 어떻게 유입이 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 자, 9월 9일을 기점으로 계속해서 이게 늘어나고 있죠. 그러면서 보니까 한 4억 달러 규모의 자금 자체가 들어와주고 있다는 거예요. 4억 달러면 얼마입니까? 뭐 거의 한 5, 6천억 되지 않나요? 그런 자금들이 지금 들어와주고 있다는 건데, 이 추세가 다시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는 게 하나의 뭐예요? 근거가 될 수 있겠죠. 그럼 우리는 여기에서 어떤 것들을 다시 한번 찾아봐야 되냐면, 추세선 그어 보면서 이런 내용들을 계속해서 뭐예요? 추적 관찰을 해야 됩니다. 추적 관찰.
자, 일단은 제가 여기 빨주노초 파남보 잘 꺼놨죠. 이거 뭐 어렵게 설명할 필요 없습니다. 지금 지지선대로 다 흘러가고 있어요. 웬만하면 이게 맞아 떨어져 가고 있거든요. 이거 지금 비트코인 1인봉인데, 자, 우리가 얼마까지 빠질 수 있느냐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제가 로켓 잠시 지우고 추세선을 한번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추세선을 좀 여러 방향으로 좀 그어볼 필요가 있다라고 전 보여지거든요. 자, 이거를 제가 긋는 이유는 뭐냐면, 자, 이거 한번 볼게요. 이거를 이런 식으로 딱 한번 그어봅시다. 그러면 이 추세와 이 추세가 딱 맞아 떨어지죠. 그러고 나서 주가가 되돌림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밑으로 좀 이동해 가지고 이렇게 추세를 한번 그어보기도 할게요. 자, 이 추세와 이 추세가 교차되는 이 지점이 주가가 상승하는 부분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다시 한번 차트를 이동한 다음에 이쪽으로 한번 그어볼게요. 이쪽에서 대략적으로 이런 식으로 한번 그어보고, 다시 한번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한번 그어보겠다 이거예요. 제가 이걸 살짝 올려볼게요. 이거를 조금 디테일하게 좀 이렇게 그려보자면, 이 추세선이 왜 중요하냐면 결국에 코인은 이 차트 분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 방점이 갈리게 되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여기를 좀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조금 확대를 해보자면, 자, 추세선상 여기서 이렇게 저항값이 나와주면서 주가가 흘러가고 있는데, 이 기울기는 뭐 이런 식으로 좀 비스듬하게 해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 저점 라인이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박스권에서 맞아 떨어져 가면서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뭐다? 비트코인이 다시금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하나 포인트가 뭐예요? 이 포인트들이 여기에서 이까지 빠지지 않고 다시 올라갈 수 있는 포인트들이 뭐냐면, 여기에서 조금 흔들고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 좀 보여지는 게 바로 미국 대선이거든요. 자, 미국 대선 시점을 한번 알아볼게요. 미국 대선 날짜가 언제냐면 11월입니다. 11월. 11월 5일쯤이니까 이거는 지금 이때쯤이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 크게 하방 안 주고 이렇게 다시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지금 <clears throat> 트럼프는 완전히 그냥 가상화폐에 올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해리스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코인에 대해서 제재에서 다시금 약간 부드럽게 스탠스를 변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해리스 자체적으로 뭐를 진행하고 있냐면 비트코인에 대한 상승 가능성을 계속 내비치고 있어요. 그럼 결국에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 추세와 이 추세, 이 추세와 이 추세가 어떤 거냐면 지금 이런 식으로 화살표를 만들어 가고 있었거든요. 여기 상승이 나왔고 이것도 이런 화살표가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금 추세선을 한번 우리가 11월 달로 이동을 해서 제가 한번 다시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바라보고 있는 관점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는 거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좁혀져도 뭐야? 크게 문제가 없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자, 이 기울기를 한번 딱 바꾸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 기울기를 바꾸니까 이거 봐라. 11월 달로 점점 점점 좁혀지게 되죠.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다시 하방 맞고 떨어지더라도 다시 올라가거나 아니면 여기에서 추세가 약간 변화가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고 생각을 해보면 이 추세가 어떻게 변할까요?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되고 결국 이 추세는 좀 더 급해지게 되겠죠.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게 급격하게 11월 달과 12월 달로 점점 점점 좁혀지게 되는 거예요. 왜? 이 단기적으로의 추세 되돌림이 강하게 여기에서 스탠스 변화가 되면서 다시금 여기서 맞고 쭉 올라가게 되는, 이렇게 응집 자체가 좀 커지게 되는 이러한 현상들이 나와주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면 코인이 어디까지 빠졌다 올라온다 이런 이야기를 듣지 마세요. 이게 제일 중요한 이야기인 게, 제가 바라보는 관점은 무조건 비트코인은 올랐다가 빠지는 게 100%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즉 무슨 뜻이냐? 지금부터 강세를 나타낼 수밖에 없는 게, 일단 자금 유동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 중국이 지준율을 낮추고 있어요. 그러면서 중국 증시가 좋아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어떤 연관성을 가지냐면 결국에 경제라는 건 순환이잖아요. 순환. 그러면서 중국 증시가 올라오고 자금 유입이 되고 이것 자체가 미국에도 영향을 주고 가상화폐 쪽으로도 영향을 주는 거죠. 나스닥과 커플링과 디커플링 이런 것들에 대해서 논의할 필요가 없고 시장 상황이 그렇게 흘러가는 대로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추세가 저는 완전히 좀 완벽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바로 이 11월 달 근처부터는 뭐다? 급격한 주가 상승을 기대해봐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는 거죠. 근데 지금부터는 뭐야? 잘 모아두는 게 중요하겠죠. 왜냐하면 여기에서 뭐 헤지를 하려고 하는 거, 뭐 숏을 잡고 뭐 이런 것들보다 저는 그냥 현물로 뭐 다들 뭐 업비트 이런 거 사용하시잖아요. 그냥 그런 걸로 매수를 해도 충분히 괜찮은 시점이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많이 흔들고 이 파동 자체가 많아지다가 줄어들고 있죠. 이게 어떤 의미를 또 가지고 있냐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여기 이 급격한 변동에서 잦아드는 모습들이 나올 때 보통 다시 상승이 크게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은 좀 완벽하게 이 윗라인이나 이 이상까지는 올라갔다가 다시 주가가 다시 조정을 받는, 그러니까 코인 자체가 조정을 받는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보시는 게 가장 중요한 시점이라고 보여져요.
지금 제가 이 뭐 여러분들한테 이제 그 텔레그램에서 다 나눠드렸지만 이거 세팅값 다 알려드렸죠. 지금 정확하게 맞아 떨어져 가고 있고, 결국에 나중에는 뭐 얼마 얼마 뭐 150K, 200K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금보다 가치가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게 바로 가상화폐가 될 겁니다. 즉 무슨 뜻이냐면 골드, 즉 금본위 제도라는 것들이 무너져가고 있는 게 금의 채산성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는 사람들이 생겨났죠. 왜냐면 금이 한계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지금 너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결국엔 뭐예요? 비트코인은 반감기, 즉 앞으로 해시값을 많이 적용을 하더라도 비트코인을 얻는 양이 줄어들 겁니다. 그죠? 이게 바로 반감기죠. 그러면 이 줄어듦과 동시에 가격 자체는 엄청나게 상승을 할 거고, 결국에 제한적으로 뭐예요? 코인 자체가 제한적이다. 그죠? 어떻게 제한적이죠? 양이 정해져 있으니까. 이런 것들이 상당히 계속해서 대두화가 될 거고, 결국에 미국과 중국이 정부가 동시에 좀 보유를 하고 있고, 그리고 월스트리트까지 참전을 한 이상 이거는 그냥 이대로 끝날 수가 없는 투자처가 되어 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드립니다만, 제가 이거를 뭐 200K 뭐 2000K 이런 개념이 아니라 그냥 계속해서 갖고 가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렇게 좀 장기적인 추세를 그려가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단기적으로는 조금 흔들리더라도 바로 반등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추세를 바로 돌릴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 이거 꼭 기억하시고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 이번 달에 9월 6일 날에 제가 센티널 프로토콜 여러분들에게 잘 소개해드렸죠. 지금 뭐 52% 정도 이미 올랐습니다. 52% 정도 올랐고, 제가 오늘부터 매수 들어가셔야 됩니다라고 차트 표시 다 해드렸고, 차트 보여드렸고, 이번 달도 다음 달도 보완입니다. 센티널 프로토콜입니다. 미국 자금 유입이 가장 큰 재료다. 이런 것들 제가 알려드렸고, 그때부터 바로 주가 한 번의 하락 이후에 주가가 바로바로 올라줬거든요. 코인 상승이 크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미 52%를 찍었고, 최근에 알트코인 불장이 나와주는 게 어느 정도 지금 코인 시장에 유입이 되고 있다, 이렇게 좀 바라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번에 10월 달에 핵심 세력 매집 이 코인, 이거 이제 완벽하게 살펴봐야 됩니다. 결국에는 코인을 요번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실제로 비트코인 바에 가서 맥주 마시는 거 보셨나요? 햄버거랑 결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그 내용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안 보겠죠. 결국에는 지금 북한이라던가 이런 데에서 비트코인 해킹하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실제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 제일 중요한 건 안보란 말이에요. 보안이고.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 블록체인 기반의 프라이버시 보호 및 분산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고요.
개인과 기업이 데이터를 안전하게 관리하고 활용할 수 있는 핵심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코인 자체는 보안 시스템 자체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 두 가지를 기반으로 해요. 그러니까 가장 큰 친구들을 관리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010-2165-6100으로 구독, 좋아요만 해주시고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이 텔레그램 입장을 시켜드릴 거고 곧바로 이 종목을, 이 비트코인 이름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에서 종목 매수할 수 있는 코인이고요. 이거 오늘부터, 지금부터 바로바로 들어가셔야 되기 때문에 이때 10월달 이때 중에는 큰 상승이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이제 아직 이제 한 달 남았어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잘 모아 가셔야 됩니다. 추세 완전히 돌리기 시작했으니까 얼른 문자 보내셔서 텔레그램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다 무료니까요. 저는 채널만 키우면 돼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